자, 이십사 년도 용띠 운세, 에, 갑진년이 되는데, <clears throat> 에, 갑진년이 되면은 지금 그 육십사 년 되는 분들은 환갑이 되는 거예요. 에, 갑자, 갑자, 육십갑자라는 것이 다시 더 돌아간다. 뭐 그런 의미가 되는데, 이분들은 이제 새롭게 육십 바퀴를 돌기 위해서 어떤 그 새로운 항로, 새로운 항로를 간다. 에, 띠, 띠별 운세를 본다는 거는 에, 태양의 주위를 목성이 한 바퀴 도는데 걸리는 주기가 에, 지구가 태양을 열두 바퀴 돌 때 목성은 한 바퀴 돈다 그래요. 그래서 에, 띠별 운세라는 것은 철저하게 목성의 궤적에 의한 그 좌표다. 요걸 이해를 해야 됩니다. 에, 갑진년인데 용띠를 봤다. 야, 같은 용을 봤죠. 여기서 온다는 것은 신살로서는 <coughs> 신자진생을 묶어서 고연적인 그 십이신살로, 십이신살로 보는 방법이 이때 오는 것이 화개작용, 화개살이라는 것이 오고, 요즘에는 예, 예, 고전에는 쥐띠를, 쥐띠를 장성으로 보고 용띠를 화개로 보고 그 다음에 원숭이띠를 지살로 봤다. 이게 옛날에 공동체적인 사회에서는 상당히 각자의 역할이 있었다, 이렇게 이해하면 됩니다. 그러한 것이 지금에는 용띠도 장성이요, 쥐띠도 장성이요, 원숭이띠도 장성이더라. 내가 주인공같이 행동을 하기 때문에 에, 용띠가 용을 본다는 것은 그대로 장성살로 보아준다. 그러니까 내가 주인공이다 이거죠. 그런 관점으로 갑진년을 이해를 하는 게 좋겠습니다. 이러한 관법을 고전 관법에 비해서 <clears throat> 내가 난데, 내가 대장인데 하는 그런 관법이 바로 어, 개화론이라고 합니다. 개화론.
이것은 현대에 맞는 그런 그 논리고, 그 띠별 운세에서 그 사람들의 행동 패턴을 보니까 그런 것이 극명하게 드러나더라. 그래서 이것을 개화론이라는 하나의 논리로 정착을 시키고 있는 겁니다. 고전명리 가지고서는 이해가 안 되는 논리. 하지만 현대는 이러한 것이 그 사람의 행동 패턴으로 드러나면서 그러한 행동 패턴이 운명, 운세, 운세에 그대로 작용을 하더라. 이렇게 이해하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오는 작용이 화개작용이 있고, 그 다음에 진이 진을 볼 때 올 수 있는 진진 자형이 있습니다. 자형. 여기서 형이라는 의미는 형벌을 가한다, <clears throat> 수술을 한다, 또는 나의 어떤 그 모양새를 바꾼다, 여러 가지 예, 의미가 있는데, 예, 그러한 과정에서 병원 출입도 하고, 그 다음에 예, 뭐 법정 소송도 많이 걸리고, 그 다음에 경찰 출입할, 출입할 일도 생기고, 이런 부정적인 의미가 있죠. <clears throat> 뭐 교통사고도 나고, 그런 부정적인 의미가 있는 반면에 <clears throat> 뭐가 있냐면은 이것을 그대로 잘 쓸 수 있는 직업적인 요인으로 의료적인 행위, 잘 쓸 수 있는 게 직업적으로 의료, 금융, 그 다음에 <clears throat> 검찰, 경찰, <clears throat> 직업적인 용도로 잘 쓴다는 의미도 있습니다. 잘 쓴다는 의미가 있고, 여기에서 띠에서 와서 형을 한다는 것은 이런 그 직업적인 요인 외에 나의 어떤 모양을 바꾼다, 환경을 바꾼다, 뭐 이런 의미가 있어요. 그래서 직업적, 그 다음에 환경적, 공간적, 예, 이런 그 여러 가지 요인들이 예, 이런 운에 확 바뀐다, 이런 의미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내가 사업을 하는데 예, 제조업을 하다가 뭐 유통업을 바꾸던가, 직장 다니는데 예, 어떤 그 건설업에 있다가 뭐 인테리어업으로 바꾼다던가, 아니면 내가 새롭게 뭐 어떤 그 요식업으로 바꾼다던가, 뭐 이러한 식으로 여러 가지 변화가 나타난다. 그것을 바로 형의, 형의 기운으로 봅니다. 형이라는 것은 물리적인 변화, 화학적인 변화를 통해서 나의 어떤 모양새, 주거적인 환경, 공간적인 요인을 바꾼다. 직업도 바꾸고, 이사도 가고, 국내에 있다가 해외로도 가고, 이런 여러 가지의 변화가 일어난다는 거죠. 이런 부분을 이해하면서 진이 진을 봤을 때 어떠한 결과가 나타나느냐, 이걸 이해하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네, 간단히 얘기하자면 사업하는 사람이면은 그 나이에 맞게, 나이에 맞게 갑진년생이면은 이제 환갑이 되죠. 이분들은 그동안에 내가 열심히 살았으니까 이제 편하게 쉬겠다. 이런 것도 형의 작용. 그 다음에 내가 이 지역에서 사는 것은 에, 좀 이제는 좀 지겹다. 다른 데로 이사가자. 이것도 형의 작용이라는 얘기죠. 인간적인 부분에서도 그동안에 에, 진대운 이전에 에, 이 대운이 있는데 그동안에 뭐 사위축생들하고 친했는데 이제 신자진생하고 친하게 진행이 됐다. 이런 인간적인 부분에서도 많이 변화가 일어난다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 가지 환경적인 변화가 오는데 직업적으로, 환경적으로, 아, 공간적으로, 인간관계, 대인관계, 그 다음에 여러 가지 이 내가 처해 있는 그런 조건들, 이런 것들이 많은 변화가 일어난다. 이렇게 이해를 하면 되겠어요. 그래서 사업하는 사람 사업적으로 많이 아이템 바뀌든가 공간적으로 이사를 갈 일이 생기고 사업장을 바꾸든가, 직장인들은 직장에서 이직하고 전직하고 이런 여러 가지 작용들이 오는 것이 형의 작용이다. 이것을 이해해야 되겠고, 그 다음에 여기서 오는 음, 신자진 고유의 이런 그 화개 개념에서 장성으로 왔다는 것. 장성이라는 것은 장군이라는 얘기죠. 내가 난데. 그래서 여러 가지 일들이 벌어지는데 주로 벌어지는 일들이 뭐냐면 해결사 역할을 많이 한다. 내가 대장이기 때문에 여러 사람과 관련돼서 해결되지 못하는 일들, 그러한 일들을 의뢰를 받아요. 야, 저 김씨하고 박씨가 싸우는데 좀 자네가 좀 말려야 되지 않겠나? 뭐 이런 거 소, 어, 소소하게는 그런 것부터 해서 예, 단체 간에 큰 어떤 그 시비가 붙었을 때 서로 이해, 이해관계가 걸, 걸려가지고 그럴 때에도 이런 사람들이 큰 중재자 역할을 하니까 잘 통하더라 이거예요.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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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쪽 단체, 이쪽 단체, 그쪽에 유리하게 서로 어, 이해를 시키고 당신도 이러면 이익이고 이쪽도 이렇게 되면 이익이 될 거다. 그러니까 아, 좀 참 이런 부분에서 협의나 화, 합의를 하는 것이 어떠한 것이냐, 어떻겠느냐, 그러한 식으로 장성의 의미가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사업적으로 예를 들어서 잘 나가는 사람이다. 사업적으로 잘 나가는 사람이라면 에, 내가 어떤 사업을 하는 데 있어서 여러 가지 도움을 구하는 예, 나, 내가 지금 어려운 처지에 있는데 좀 도와주면 안 되겠냐, 뭐 이런 식으로 도움을 청하든가, 내가 사업이 잘 안 나가더라도 나한테 조언을 구하든가, 이러한 식으로 어, 어떤 그 나의 역할이 많이 부각이 되는데, 이럴 때에 사업적으로 잘 나가는 사람은 여러 사람을 끌고 가면서 내가 여러 사람과 같이 큰 어떤 사업을 일으키든가 해가지고 큰 성과를 낼 수 있는 그런 운도 됩니다. 그래서 육친적으로 일간이 갑목이든가 사업하는 분들, 갑목, 을목, 경금, 신금, 임수, 계수 이런 분들 같은 경우 사업적으로 매우 잘 나갈 가능성이 많다 이렇게 볼 수가 있어요. 물론 대운에서 좋으면 뭐 상급으로 가는 것이고, 대운이 불리하더라도 요런 운에 에, 갑진을사 병인정묘, 아, 병오정미, 무신 이렇게 가는데, 적어도 정미, 정미년 사 년 정도가, 사, 오 년 정도가 상당히 긍정적으로 가는 그런 일간들이다. 이렇게 예, 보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예, 용띠가 재물운이 좋을 가능성이 많은데 그 중에서 갑목을목, 경금신금, 임수계수 이런 분들은 상당히 긍정적일 가능성이 많다. 이렇게 볼 수가 있고, 어중간한, 어중간한 분들, 예, 병화, 정화 이런 분들은 어중간할 것이고, 무토, 기토 이런 분들은 재물적으로 상당히 어려울 것이다. 어려운 가운데 남의, 남의 어떤 그 영역에 가서 도와, 도와는 주는데 나한테는 영향가가 없는 식으로. 이렇게 일간적인 부분까지 정리해서 보면은 예, 디테일한 띠별 운세 해석이 나옵니다. 다음에 직장인이랑 어떨 것이냐. <clears throat> 직장인이라고 한다면은 내가 수하라고 하더라도 나보다 높은 부장이나 이사 이런 분들이 나한테 도움을 청합니다. 본인들이 해결이 안 되니까. 그런 가운데 내가 인정을 받는 그런 운으로 가기 쉬운데, 이러면서 직장에서 인정받고 잘 나가기가 쉬운데 그 중에서 <clears throat> 갑목을목 같은 경우는 <clears throat> 관하고는 거리가 멀죠. 예, 경금 같은 경우, 경금 같은 경우는 편재와 편인이 오니까 굉장히 바쁩니다. 그러면서 내가 일은 많이 해주는데 영향가는 많진 않으나 그래도 내 존재감이 드러난다는 거. 그러면서 괜찮다고 볼 수가 있고, 신금 같은 경우는 그러한 가운데 승진도 이루어지죠. 정재와 인성이 왔다는 것. 그 다음에 기토 같은 경우, 기토 같은 경우는 이 정, 저, 정관이 옵니다. 겁재가 왔다는 건 어려운 가운데 여러 사람의 견제 속에서 승진사가 어렵다리 이루어질 가능성이 많다. 무토 같은 경우는 쉽지 않겠죠. 어, 그 다음에 임수, 임수, 계수 이런 사주들은, 이런 일간들은 진사오미로 가면서 관운까지 좋아집니다. 관운 좋고 재물운 좋고 그렇기 때문에 예, 사업, 사업적인 부분이나 직장에서의 명예까지 볼 때 임수계수가 상당히 괜찮은 흐름을 가고 있다. 용띠 전반적으로 괜찮으나 그 중에서 이러한 일간에 해당하는 분들은 상당히 긍정적일 것이다. 이렇게 예, 이해할 수 있다는 겁니다. 이러한 것을 가감을 했을 때 예, 어떤 그 장성의 작용, 그 다음에 형의 어떤 모양, 이런 걸 같이 종합적으로 이해했을 때 여러 가지 변화가 다발하는 가운데 용띠들은 상당히 중요한 해결사 역할을 많이 하면서 일간적으로 갑을, 그 다음에 경신, 임계 이분들은 재물운까지 좋고, 그 다음에 경금, 신금, 임수, 계수, 기토 이런 분들은 직장에서의 관운까지도 좋더라. 이렇게 정리할 수 있다는 겁니다. 예, 띠별 운세를 본다는 것은 예, 육신적으로 재물운이 좋고 애정운이 좋고 이런 걸 보기는 상당히 애매해요. 그러나 이런 큰 환경 가운데서 이 사람들은, 이런 일간들은 이렇게 좋고 좋고 그러지 않은 사람들은 에, 그런 긍정적인 작용에서 에, 나의 어떤 그 왕성한 활동은 하고 해결사 역할은 하지만 영향가 좀 떨어진다. 이런 식으로 이해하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갑진년 용띠는 에, 하나의 키워드는 뭐냐? 해결사, 그 다음에 재물적으로 좋아질 가능성이 많다. 명예적으로도 마찬가지. 이렇게 정리하면 되겠습니다.